네, 좌파들이 득실거리는 안산에서 27일 날 우리 목사님과 함께 큰 집회를 엽니다. 3.1절 날 1000만 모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격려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우리 무서운 아이들, 우리 청년들 올라주십시오. 다 함께 여러분 떼창을 하겠습니다. 자, 청년들 빨리빨리 올라오고 시작. 자, 마이크.
거짓말하는 놈은 죽는다! 열사가
자,
음악 주세요!
뭐요? 경찰관님들 차벽 좀 열어주십시오.
예, 차선 좀 열어주십시오.
열어주세요. 이게 사람이 많이 있어서 차선 열어줘야 합니다.
예. 자, 빨리 차선 좀 열어주십시오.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경찰에서 열어주겠다고 했습니다.
하나, 둘.
자,
여러분.
음악 주세요.
네, 들리십니까? 더 올려주세요.
자, 태극기 흔들고. 자, 우리 청년들 나왔습니다. 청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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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봐. 밟아, 밟아. 태극기 흔들고. 자, 잘한다.
구치소에서 무지법관 개법재판소와 중앙지법안 무조건 탄핵무효야. 공수가 들어갔다 공수처 탄핵무효. 세상 끝이야. 성당하라 대통령 무효! 무조건 탄핵무효야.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국민 필요하면 말씀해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좋다!
대통령 힘내요.
뛰어가자!
우리가 있어요. 공수처 끝장이야.
컴퓨터 끝장!
수사 자격 없는 공수처에서 대통령을 구속시킬 작정으로 중앙지법에서 기각시킨 영장 숨기다 걸려봤어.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윤석열 대통령 무조건 무조건이야. 국민 분노는 특금형이야. 한남동 앞에서 공수처 앞에서 구치소에서 무지법관 개법재판소와 중앙지법관 무조건 탄핵무효야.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윤석열 대통령 탄핵무효는 무조건 무조건이야. 공수처를 향한 공수처 앞에서 구치소에서 무지법관 개법재판소와 중앙지법관 무조건 탄핵무효야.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윤석열 대통령 탄핵무효는 무조건 무조건이야. 국민분노는 특금형이야. 한남동 앞에서 공수처 앞에서 구치소에서 무지법관 개법재판소와 중앙지법안 무조건 탄핵무효야.
탄핵무효! 무효! 사선 좀 열어주세요!
탄핵무효야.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공수가 드러났다 공수처.
네.
경찰관님들 차선 좀 열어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우리 젊은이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차선 열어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전국안보시민단체 공동대표이신 전 고교연합 회장 박웅모 회장의 자리에 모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필수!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드디어 윤 대통령 불법 사냥한 우동훈 공수처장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각 체포하고 구속해라. 공수처가 작년 12월 윤 대통령에 대한 압수수색 연장과 통신영장 관할법원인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했으나 기각된 것이 드디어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확인된다!
우동훈은 우리법연구회 출신 판사가 있는 서울지법에서 정계선이가 지법원장으로 있고 이순영, 신한미, 차은경 좌익 판사들이 윤 대통령 불법 사냥의 전모가 밝혀졌습니다.
밝혀졌습니다.
우리 동지들이 이것을 해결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사건의 전모가 밝혀진 이상 서울중앙지법은 불법 구속된 윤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믿는 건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과 1천만 국민뿐입니다.
맞습니다!
3월 1일 모두 이곳에 나와 판을 뒤집읍시다, 여러분.
뒤집읍시다!
공수처의 사기가 만천하에 드러났고 이제는 국민 저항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국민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국가가 위태롭다.
위태롭다!
이래도 문형배.